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아, 군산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서 지금 며칠째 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자, 저희 아이들, 다육이들은 이렇게 혹겹으로 되어 있는 <laughs> 하우스 같지 않은 하우스에 자, 뾱뾱이를 대고 이렇게 지금, 지금 현재 영하 팔 도예요. 영하 팔 도인데 안에 온도는 일 점 팔 도를 나타내고 있네요. 제가 온도계를 세 군데에다 놨거든요. 자, 한번 지나가 볼게요. 난간 쪽에 있는 이렇게 비닐, 비닐에, 이게 난간이에요. 난간에다 비닐을 채워 놓은 거거든요. 자, 위에 이렇게 보시면 아, 눈이 지금 녹았네요. 한 공간은 녹았고요. 자, 눈이 쌓여 있을 때는 안 혹하더라고요. 어제 저녁에는. 자, 여기에다가 어, 이렇게 뾱뾱이로 여기 위에까지 뾱뾱이를 해줬어요. 뾱뾱이를 해주고 옆에도 뾱뾱이를 해줬는데 또 불안해서 한 겹을 더 이렇게 비닐을 쳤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우리 다육이들은 안전하게 잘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가 봉황이잖아요. 봉황. 아우, 정말 이 봉황이 지금 저희 집에 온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고요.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시집 갔고요. 이 친구는 지금 저와 같이 있습니다. 아, 아주 멋있는데요. 어, 얼거나 뭐 그렇게 하지 한 아이들은 아직까지는 없네요. 자, 이렇게 창 아이들입니다. 여기는 지금 난간에 있는 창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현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쉘미르, 이 친구는 쉘미르인데요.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피멍, 깨멍 다 들어가고 있어요. 아, 색감이 아주 멋있고요. 와, 너도 색감 참 예쁘구나. 얘는 폼 자체가 굉장히 예쁘네요. 그죠? 와, 이렇게 예뻐요. 자, 십팔 센티미터 화분이고요. 이렇게 멋있습니다. 음, 저기 있는 친구도 참 예쁘네요. 자, 이 친구도 예쁘죠? 자, 아주 예뻐요. 얘는 사과 마리아, 사과 마리아고요.
와, 와, 날씨가 이렇게 추울 수가 있을까요? 얘는 일구삼공입니다. 일구삼공. 지금 현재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. 일구삼공 삼두고요. 자, 이 친구는 아주 한 삼 년 전에, 삼 년 전에 수입 들어와서 제가 키웠던 아이 지금까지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일구삼공입니다. 자, 또 어떤 아이가 또 이쁘게 보일까요? 어머나, 얘는 살짝 얼은 듯하네. 어머나, 어떡해. 돌기 인더스트리아인데요. 다음에 한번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어, 얘는 조금 아플 것 같으네. 자, 그래도 그냥 놔두겠습니다. 지금 현재, 어, 내일, 내일 모레까지는 십, 영하 십이 도, 십, 십이 도, 십삼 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영하 팔 도예요. 영하 팔 도. 자, 그런데 저 난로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다 지탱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친구도 참 예쁘죠? 배틀 엔젤입니다. 배틀 엔젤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. 이 친구가 팔천 원인가 켰던 것 같은데 배틀 엔젤 참 예쁘죠? 색감도 좋고요. 사이즈도 대빵 좋습니다. 배틀 엔젤이고요. 음. 얘는 엣지컷입니다. 엣지컷. 자, 이렇게 밑에 자구가 이렇게 있고요. 참 색감 예쁘죠? 완전히 봉황 같죠? 엣지컷 역시 멋있습니다. 천천히 보시고요. 와, 블랙탄 색감 참 예쁘네요. 그죠? 블랙탄 색감 예쁘고요. 사이즈는 지금 현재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요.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다 넘쳤어요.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. 블랙탄이고요. 아, 오늘 저녁에는 여기를 신문지하고 뾱뾱이를 좀 한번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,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걱정이 조금 되네요. 와, 예쁘죠? 퍼플 캔디입니다. 퍼플 캔디 완전 대품이고요. 화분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. 퍼플 캔디. 자, 와, 이 영상 찍고 있는데 손 시려, 손 시려. <laughs> 손 시려요.
자, 이쪽에는 아, 뾱뾱이만 하나 대줬는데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. 이렇게 난간 옆에다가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정말 걱정이네요. 아무 일 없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노숙을 하는 거거든요. 여전히 금 아이들도 이렇게 옆에 이쁘게 있어요. 금 아이들도 예쁘게 잘 데리고 있고요. 여기도 지금 비닐하우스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이들 정말 단단하고 예쁘고 건강하게 잘 있어요. 아직까지는 잘 있습니다. 완전 대품 제이드 스타입니다. 제이드 스타 배추가 속 꽉 찬 것처럼 이렇게 속이 꽉 찼고요. 사이즈 굉장히 큰 아이예요. 제이드 스타 지금 현재 여기는 일 점 팔 도, 영하로 떨어지진 않았지만 영상 일 점 팔 도인데요. 엄청 춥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중간쯤 되는데요. 여기는 영 점 삼 도. 여기는 입구예요. 입구가 영 점 이 도네요. 마이너스 영 점 이 도. 와. 자, 그런데 여기 입구에 있는 아이들, 이 친구들도 아직까지는 뭐 냉해를 입었거나 그런 아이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아, 여기도 서, 여기도 조금, 여기는 사과마리아입니다. 사과마리아 굉장히 이쁘죠? 아, 이렇게 예뻐요. 사과마리아. 오늘은 신문지를 한번 꼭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신문지 덮어주시고 불안하시면 뾱뾱이를 위에다 한번 더 덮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모험을 하고 있어요. 모험을 지금. 자, 네 대의 주차 공간에서 이 전기난로 하나로 지탱하고 있는 찰흙이네 하우스 공개했습니다. 로우가 오늘도 예쁘게 이렇게 아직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. 로우예요. 멋있죠? 자, 이쪽으로 내려오면 여기도 제이드스타, 제이드스타 변이가 이렇게 와서 또 있고요. 제가 제이드스타가 많이 있네요. 음, 자, 옆으로 오면 마디바도 있고요. 메비나 색감 정말 예쁘죠? 메비나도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. 예뻐요, 예뻐요, 메비나. 자, 이 친구는 주피터입니다. 깨멍 들어가고 있죠? 주피터. 자, 이렇게 예쁜 화분에 킹덤 왕. 와, 정말 대품아이예요. 정말 예쁩니다. 대품아이. 자, 이렇게 오늘은 여기 이 친구까지 설명해 드릴게요. 아직 저희 찰흙이네 마당에는 이렇게 이쁜 아이들, 여기도 제이드스타가 또 있네요. 제이드스타, 예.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 화분 자체가 십오 센티미터예요. 완전히 배추가 속에 꽉 찼죠? 아, 예쁘네요. 자, 날씨는 춥지만 움츠리지 마시고 즐거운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